지금 텃밭에 나왔습니다. 텃밭 끝, 이 도랑에 이 둑미나리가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자주자주 둑미나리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감자를 심었는데 싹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감자 싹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심어서 아직 싹이 올라오지 않은 것이고요. 얼갈이 배추를 심었는데 지금 아주 예쁘게 나고 있습니다. 요거 씨앗을 뿌린 상추 씨앗입니다. 상추 씨앗이고요. 쌈채소 심었는데 이제 싱싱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쑥갓이고 쑥갓도 뿌리가 내리네요. 상추 모종이고요. 치커리 종류. 딱 한 고랑. 지금 이제 4월 말이나 5월 초쯤 가지고추, 토마토 모종을 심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은 밤에는 좀 기온이 떨어져서 좀 춥습니다. 자, 올해도 농사가 잘 될 것 같습니다.